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동영상은 어, 저번 동영상에 이어서 Linux Mint 십삼 Maya의 시나몬 버전 동영상입니다. 네, 어, 지난 동영상에서 설명해, 설명했듯이 어, Linux Mint 십삼 Maya의 어, 메이트와 시나몬 환경 이 버전은 서로 좀 다른 차이점이 있는데요. 네, 그러면은 네, 우선 지금 이 시나몬 버전 같은 경우에는 어, 이 그놈 쉘이라고 표시된 부분이 시나몬 환경이고요. 네, 그놈 클래식 부분은 그놈 클래식입니다. 네, 우선 뭐 Linux 이, 이 시나몬 버전에서는 어, 시나몬 버전이 이 메인 환경이기 때문에 네, 이 환경으로 네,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 시나몬 환경 같은 경우에는 어, 메이트랑은 다르게 어, 이런 하드웨어 가속 등을 요구하기 때문에 어, 일부 피씨나 뭐 구형 피씨라든가 뭐 아니면은 어, 일부 환경에서는 작동이 제대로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버추얼박스도 최신 버전에다가 뭐 게스트 확장이나 뭐 확장팩 등을 설치를 해줘야지 제대로 작동이 가능하고요. 어, 일부 분들은 어, 이 버추얼박스에 실행, 버추얼박스에 설치를 했다고 해서 저처럼 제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제 피씨에서도 어, 그렇게 딱히 원활히 작동한다고 하기는 좀 힘듭니다. 제 피씨도 그렇게 사양이 좋은 편이 아니라서. 네, 자 이제 로그인 때까지도 상당한 시간이 걸렸네요. 자, 지금 뭐 이렇게 Linux Mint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고서 뜨는 메뉴들은 어, Linux Mint 메이트 버전과 같고요. 이렇게 메뉴도 이 패널이 약간 좀 어둡게 표시되는 것을 제외하면은 어, 모-, 겉모양은 상당히 비슷합니다. 자, 우선 이것을 닫고요. 네, 어, 어, 실수했나요? 아, 네, 제대로 되는군요. 자, 일단 메뉴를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지금 상당히 느리네요. 녹화까지 하는 지라. 네. 어, 아, 네. 음, <laughs> 제대로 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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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메뉴가 작동이 안 하네요. 왜 이러니? 아, 지금, 아, 네, 이제 왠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메뉴를 보면은, 어, 이 메이트 버전과 좀 비슷합니다. 겉보기는. 네, 뭐, 아, 뭐 겉보기가 전부니까 뭐 거의 비슷하다고 봐도 뭐 크게 지장이 없겠군요. 뭐 해서 뭐 똑같이 메뉴들이 이렇게 카테고리로 나눠져서 선택을 하면은 네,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이 시나몬 환경이 나온 지 얼마 안 되어서 그런지 이 한글화 부분에서 어, 좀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카테고리 부분이 어, Linux 민, 그 메이트 버전에서는 거의 다 한글로 표시되었던 반면, 어, 지금 영어로 표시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고요. 네. 뭐 지금 이 패널 같은 경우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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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패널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우측 아래에 화살표 방향을 누르면은 어, 뭐 패널 뭐 설정을 좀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그놈 쉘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작업 관리자를 바꾸는 것이, 네. 자, 이 왼쪽 우, 어, 왼쪽 상단에 네, 마우스를 대면 됩니다. 지금 제가 버추얼박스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어서 제대로 작동이 안 하는데요. 아마 거의 그놈 쉘과 비슷하게 작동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자, 이 부분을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은 어, 그러니까 그놈 쉘 같은 경우에는, 어, 우분투의 대시 환경처럼 네, 뭐 이렇게 프로그램을 실행한다든가 뭐 아니면은 뭐 이렇게 작업 공간에 대한 관리가 가능했는데요. 자, 이 Linux Mint 같은 경우에는 어, 작업 공간에 대한 활용밖에 안 됩니다. 이 좌측 상단에 이 화면이 예, 이, 야, 네, 됐습니다. 자, 이게 뭐 이렇게 뭐 터미널을 뭐 다른 작업 공간에 뭐 옮겨줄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마우스를 올리면은 그 해당되는 어, 작업 공간에 있는 창이 네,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로 왔고요. 자, 그 다음에 작업 공간을 플러스 버튼을 눌려서 네, 늘려줄 수도 있습니다. 네, 이게 또 뭐, 어, 작업 공간을 관리하는 면에서 뭐 상당히 뭐 유리할 수도 있겠고요. 네, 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자, 뭐 이렇게 이 작업 공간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뭐 이렇게 패널에 대해서는 이 가끔씩 이 시나몬 환경이 좀 문제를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네, 그럴 때는 네, 이렇게 이 우측 아래에 화살표 방향을 누른 후 네, troubleshoot를 눌러서 네, Restart 시나몬 이것을 클릭을 하면은 어, 시나몬 환경이 재실행됩니다. 네, 아무래도 어, 이게 지금 그렇게 안정적이지 않다 보니까 이런 메뉴를 추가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어, 상당히 의외로 편리합니다. 뭐 예를 들면 유니티 환경에서 뭐 유니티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았을 때 어, 터미널을 열고 뭐 이렇게 명령어를 입력하는 것보다 네, 보다 간편하게 네, 접근할 수 있다는 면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이죠. 네, 그리고 이렇게 panel edit mode를 제공을 하는데요. 네, panel edit mode를 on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뭐 이렇게 어, 이렇게 지금 뭐 다른 프로그램들을 뭐 순서라든가 뭐 이런 것을 네, 뭐 바꿔줄 수가 있고요. 지금은 뭐 바탕화면 보기랑 네, 프로그램 수-, 이 순서를 바꿔준 모습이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순서에 대한, 어, 순서들을 간단하게 뭐 편집을 해줄 수가 있고요. 네, 지금 다시 off를 시켜놨습니다. 뭐 패널 세팅을 누르면은 네, 뭐, 뭐 이 패널의 방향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두 번째, 어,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나요? 네, 아무튼 간에 <laughs> panel at the top, 네, 이걸 클릭을 하고, 네, 지금 바로 적용이 안 되는데 이 경우에 네, 아까 전에 말, 설명드렸던 troubleshoot, 그 다음에 restart 시나몬 이걸 클릭을 하면은 음, 네, 이제 위에 나올 겁니다. 하, 정말 컴퓨터 바꿔야 되겠네요. 네, 지금 이 상단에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리고 뭐 이렇게 클래식, 클래식, 예, 뭐, 어, 위와 아래에 이렇게 표시되게 하는 건데요. 네, 좀 약간, 아, 네, 그냥 뭐 다시 아래로 다시 내려놓겠습니다. 네, 뭐 이런 뭐 간단한 테스트에 대해서는 뭐 이런 기능이 있다는 것만 네, 알려드리는데 이번 동영상의 목적이 있는 거니까요. 네, 다 설명드릴 수는 없는 거죠. 아, 예. 다 밑으로 돌아왔군요. 네, 그리고 뭐, 뭐 이렇게 add remove applet이라고 해서 뭐 작업 공간에 대한 것도 뭐 추가를 해줄 수가 있고요. 네, 이거는 기존의 어, 뭐라고 할까요? 시나몬 환경은 기존의 그놈 이 점 엑스 환경과 어, 그리고 이 그놈 쉘 환경을 어, 상당히 잘 조화시킨 느낌? 네, 그런 느낌이 좀 많습니다. 어, 기왕에 Linux Mint를 사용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메이트 환경보다 어, 시나몬 환경을 사용해 보시는 게 좀 더 이렇게 새로운 경험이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좀 작업 공간에 대한 게 네, 지금 우, 저, 우측 아래에 네, 이렇게 생겼죠. 네, 뭐 이거를 뭐 보면은 지금 이 차, 자, 좌측 위에 상단을 <laughs> 보면은 예, 제가 두 번째 작업 공간에서 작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측 아래에 이, 어, 작업 공간 변환, 네, switch workspace도 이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일을 누르면은 네, 일 번 화면으로 이동된 모습이고요. 네, 뭐 이런 식으로 뭐 빠르게 뭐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 패널에 추가를 해줘가지고 네, 좀 더 쉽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뭐 휴지통도 추가를 해줄 수가 있겠고요. 네, 그래서 뭐 휴지통에 대한 바로 빠른 접근, 네, 가능하겠죠. 네, 뭐 다른 특별, 다른 특별한 것들이라고 하면은 글쎄요, 뭐 일단 설정에 대한 부분이 뭐 상당히 많습니다. 뭐 기존의 시냅틱 패키지 관리자, 네, 이게 우분투 십일 점 영사였나요? 십일 점 일공이었나요? 에서부터 아무튼간에 네, 그 둘 중에 한 군데에서부터 사라졌던 건데, 네, 뭐 패키지를 관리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네, 뭐 아니면은 뭐 시나몬 세팅이라고 해서 뭐 시나몬 환경에 대한 뭐 특별한, 어, 설정도 가능합니다. 뭐 패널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봤던 네, 그런 환경 설정이 가능하고요. 뭐 이 핫코너, 네, 어떤, 어, 그 아까 전에 작업 공간 바꾸는 것이 어떻게 작동하게 할 것인가. 뭐 아까 기본이 왼쪽 상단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또 다른 <clears throat> 방향으로 바꿔줄 수도 있고요. <clears throat> 음, 네, 그리고 네, 핫코너의 기능. 네, 방금 전에는 음, 네, 엑스포. 이 엑스포 기능, 이 쭉 일자로 표시되는 기능, 네, 이 기능이 뭐 가능하게 되어 있었고요. 네, 뭐 테마도 뭐 간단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뭐 시나몬의, 시나몬에서, 어, 이 일단 모든 테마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가급적이면은 네, 여기서 제공하는 테마를 이동으로 변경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근데 이 아이씨에스 테마도 있네요. 어허, 어, 이거 좀 매력적인데요. 배경화면만 바꿔주면 어, 핸드폰이랑 이게 잘 맞겠는데? 네. 그다음에 뭐 효과, 네, 뭐 이렇게 뭐 창을 열었을 때나 닫았을 때 뭐 이런 효과들에 대해서도 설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pplet, applet은 아까 전에 네, applet을 추가하는 <clears throat> 네, 그런 게 있었죠. 네, 이렇게 여기서 같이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또 부가 기능, 음, 아, 근데 목이 상당히 안 좋네요. 네, 여기 뭐, 어, 시나몬 홈페이지에서 네, 부가 기능들을 제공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놈 쉘 확장 사이트에서 그놈 쉘 확장, 네, 네, 확장을 설치할 수 있었던 것처럼 시나몬만의 이런 확장 사이트를 제공을 해가지고요. 어, 이게 아마 지금 이 Mint 사용자들이 Linux에서 상당히 사용자가 많기 때문에, 어, 조만간, 어, 좀 더 좋은 부가 기능들이 많이 추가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 현재는 한 다섯 가지 정도 이용을 할 수가 있군요. 네, 지금 뭐 온도라든가 뭐 날씨라고 해 봐야 되겠죠. 네, 온도. 네, 뭐 그리고 뭐 이 하단 패널을 뭐 두 개를 이용할 수 있다든가 뭐 하는 식으로 네, 지금 부가 기능들을 간편하게 다운받아서 설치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요. 네, 뭐 이렇게 뭐 데스크탑에 대한, 네, 이 바탕화면에 대한 뭐 간단한 뭐 설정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창에 대한 설정, 뭐 순서를 뭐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설정이 가능하고요. 어, 이 시나몬 환경을 이용하면서 좀 놀랐던 게, 어, 상당히 뭐 이런 좀 배려가 되게 잘 돼 있습니다. 뭐랄까 좀 유니티 환경 같은 경우에는, 음, 유니티나 그놈 쉘 환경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새로운 사용자들에 대해서, 어, 자신, 자기네들, 예, 이 자기네들의 방식을 고집하려는 반면, 어, 이 시나몬 환경 같은 경우에는 좀 보다 기존의 사용자들을 좀 더 배려했다는 느낌? 어, 이렇게 기존에 좀, 어, 필요, 좀 더 좀 이렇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아, 제가 뭐 이렇게 전문가는 아니라서 자세한 설명은 예, 좀 불가능한데요. 네, 그래도 상당히, 어, 매력적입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서, 어, 이번 Linux Mint 십삼 Maya의 시나몬 버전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